안녕하세요. 마대꾸가 보고 있다 마대꾸입니다. 이번에 갖고 온 게임은 피씨용 유명한 액션 game 브루스 브라더스입니다. 동명의 영화도 있었고요. 게임이 어, 이렇게 원래 이렇게 빠른 게임은 아니에요. 근데 이제 컴퓨터 사양이 좋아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컴퓨터 게임이 좀 빨라졌고, 그리고 옛날 게임이라서 난이도가 좀 있, 있는 편이긴 합니다. 아, 사운드가 제대로 된 게 없어서 아마 피씨 스피커만 나올 거예요. 그래서 피씨 스피커 통째로 녹음을 하는 중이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잘 들렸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게임 시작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상자를 이렇게 들면 이렇게 맞출 수 있고요. 이 시스템은 나중에 같은 회사에 폭스라는 게임에서 재활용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상자를 먹고, 원래 이렇게 빠른 게임은 아닙니다. 이게 지금 그 컴퓨터 사양이 좋아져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. 옛날에 이거 디스켓으로 넣고 하던 게임이었죠. 이렇게 먹으면 춤을 한 바퀴 추고요. 아이고, 어렵습니다. 이 게임 보기보다. 아이고, 이게 죽으면 또 가차없이 또 죽어서 또 이게 또 벽에 닿으면 터지죠, 풍선이 이거. 자, 저기서 먹고 가야죠.
이게 뭐가 재밌다고 이걸 계속 하고 앉았는지. 아이고, 쟤도 던지는구나. 이게 레코드판 다 먹는 거였나? 자, 너 들면은 점프를 높이 못해요. 호짜. 자, 컨트롤이 웬만큼 좋아요. 아, 허허. 자, 마지막 남은 풍선을 잘 활용해서 올라가야 합니다. 또 조심해야 합니다. 물에 뭐가 살죠? 피라냐인가요? 자, 여기 상자가 있을 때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. 으쌰. 이렇게, 아이고! 어. 이거 차근차근히 해야 돼요, 진짜. 어이구, 어렵네요. 이걸 안 갈래요. 시간 낭비하지 않겠습니다. 어휴, 세다, 세. 아이고, 아파라. 어, 농부. 뭔가 이렇게 빌리 아저씨라고 부르곤, 아이고, 죽어서 이래요. 아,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이야? 너무하네. 아, 이 물음표가 어떤 특정 그 기믹이 있네요. 마이너스 이십 점 뭐 이런 식으로.
야. 아이고, 실수했다. 상관없습니다. 어차피 절로 안 갈 거니까. 자, game over 될 때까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휴, 어휴, 저, 저. 엄청 무섭죠, 아저씨. <laughs> 잘 만든 게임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아, 아, 이러면 나가린데. 우산도 몇 개 없잖아요. 허이짜 해서 구름 위에 여기다가 한번 앉아야 돼요. 그리고 뛰고. 아, 얘 이거 우산 놓칠 수가 없는데 이거. 아, 어렵네요. 옛날 게임들은 뭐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어요. 진짜 인간적으로. 자, 절로 가면은 원래 대수, 아, 저거 하트 하나를 더 먹을 수 있는데 그걸 까먹었네요. 음악도 너무 좋고.
이거 녹음용 마이크를 하나 준비를 해야 된다니 참네. 자, 삼지창 아저씨 점프. 아이고, 저 우산을 아껴야 되니까 잡고 여기서 한번 떨어져. 안돼. 아이, 이러면 다시 가야죠. 우산을 낭비하면 안 돼요. 잡고 죽이고 그리고 또 우산 가지러 가야죠. 어, 또! 아, 높은 데서 떨어져도 죽네요. 자, 어떠셨어요? 그 게임이 좀 이제 기억이 나시나 모르겠네요. 브루스 브라더스 이게 너무 재밌었게 했었는데 투가 나왔어요. 투가 나왔는데, 어, 투는 그렇게 크게 저는 재미를 못 느꼈습니다. 그러니까 투 나왔을 때는 이미 다른 게임 할 게 너무 많았거든요. 자, 지금까지 마대꾸였고요. 게임은 The Blues Brothers, 브루스 브라더스였습니다. 죄송합니다.